오늘 토익 시험 보고 나서 또 이렇게 재밌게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같이 해보겠어요. 이 오늘 지나면 이게 또 기억이 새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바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나는 대로 정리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파트 1, 파트 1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막 들어오면 좋은데 지금 밤 10시가 넘어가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친구를 좀 부를까? 친구를 좀 불러봐야겠어요. 이게 혼자 하면 재미없는데. 정재민님 반가워. 반가워요. 이게 친구가 좀 와야 재밌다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채팅에 뜨겁게 반응을 해주시면 좋아요. 조현서 왔어. 반가워. 좀 이제 우리 매니저도 오고 재밌는데. 좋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사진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어요. 이 첫 번째 사진은 이 식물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파트 1에서 examining이 들리면 답이 잘 돼요. 그래가지고 어떤 남자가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근데 너무 적나라하게 적지 말고, 여러분 타자 빠르시니까 examining some plants, 식물에 이제 좀 식물을 좀 살펴보고 있다. 이럴 때 a man is examining some plants, 뭐 이런 스타일로 시험에 처음 게 나왔어요. 채팅을 누가 해주시나? 우리 현서가 채팅이 빠른 친구긴 한데, 리차드까지. Thank you very much. 리차드도 와줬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어려웠어요. 송인욱 매니저까지. 오늘 좋은데 분위기. 두 번째는 이제 조금 제일 어려웠던 문제. 오늘 문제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게, 이 식료품이 여기 있었어요. 이게 보통 야채 같아 보였어요. 야채. 그죠? 야채가 옆에 있고, 그리고 자판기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턱턱턱 누르는 그런 태도였어요. 우리 리차드도 와주고, thank you very much. 오늘 분위기 아주 좋다. 그럴 때 여자들이었거든요. 그래서 the women are purchasing some groceries. 그죠? groceries를 냈어요. 제가 이제 vegetables냐, 뭐 groceries냐 했는데 이게 groceries라고. 가만히 있어. 우리 친구 뭐 조금만 더 모아볼까? 제가 카톡을 하나 또 한번 우리 친구에게 보낼게요. 내가 좀 한 명 정도를 더 부르고 싶어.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자, 우리 리차드 님도 카톡도 좀 확인해 줘. 리차드 님도 카톡 확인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이렇게 팔이 여기 이렇게 요런데 이렇게 탁, 이게 내려놓는 거죠. 이게 이제 여기는 이제 피아노인데 사실은 이거는 저 여기 피아노에 막 CD에 artistic한 우리 자랑스러운 제 집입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서 a man is resting his arm on the table. 그죠? Resting one's arm on the tabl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표현이 나오게 됐어요. 이게 이제 on a counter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대강 여러분이 생각나는 대로 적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 제가 신토익 백서에 넣었던 건데 in front of가 들리면 정답이다 이거. In front of가 들리면 정답. 그래서 there are signs in front of the building. 그게 답이었어. 그래서 signs, signs 해갖고 there are signs in front of the building. 이런 스타일로 정종민 군까지. 야, 이거 뭐 재밌는데? 오늘 아주 재밌는 분위기야. 오늘 너무 재밌다. 아, 이거 밤에 이거 킬까 말까 했는데 오늘 켜기를 잘했네. 자, 아니 우리 moderator들 뭐야? 좋아요도 안 눌렀어. 좋아요는 눌러줘야지. 여러분이 눌러줘야 그 다른 친구들도 따라하지. 그지? 그렇게 하면 좋지. 아, 그 다음에 이제 차가 길가에 이렇게 세워졌었죠. 그죠? Several cars are parked beside the sidewalk 또는 by the sidewalk. 그죠? Several cars are parked by the sidewalk. 이제 100% 100% 왔다. 그지? 네, 이렇게. 그죠? There are some cars. Cars are parked by the sidewalk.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some cars are parked by the sidewalk. 이런 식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사진은 이제 의자가 많은데 창가가 또 뭐 이제 보였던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there are some windows by the 그 다음에 이제 의자가 있는 곳 by the sitting area. 그죠? There are some windows by the sitting area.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됐었죠. 그죠? 오늘 분위기 좋은데? 고견까지 왔어. 우리 매니저 회의인데 매니저 회의. 분위기 좋죠. 이 CD가 막, 나 CD 많어. 천장은 천장은. <laughs> 예. 아무튼 간에. 그 다음에 파트 2는 이제 뭐가 들리면 답이 잘 된다. 이런 거 위주로 한번 같이 얘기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야, 너 뭐 준비했어? 뭐 이제 뭐 됐어? 뭐 리포트 읽었어? 보고서 읽었어? 그러면 아, 제가 하루 종일 회의하느라고요. 이렇게 핑계 대는 게 이제 답으로 잘 되죠. 그죠? I was in the meeting with a client. 뭐 이런 거. I was in the meeting all day. 뭐 이런 부류가 이제 답으로 나온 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좀 특이하냐면 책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그죠? 그래서 야, 너 그 회의 일정에 대해서 알아? 아, 뭐 이런 거 그런 식으로 할 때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기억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할 때 I haven't checked my email yet. 우리 정종민 군이 그런 얘기 해줘야지. 이메일이 들리면 정답. 아, 이런 것도 또 해줘야지. 그지? 아, 그런 이메일이 들린 게 이번에 답으로 또 출제가 됐어요. 12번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걸 얘기해 보면 좋을까? 추가 정보. 추가 정보가 들리면은 이제 우리 뭐 도사들이야. 저, 여기 이게 brain이야, brain. 내 요번에 일본에 책 만들 때 이 좀 눈높이를 맞추는데 여러분의 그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 한국보다 일본이 어휘가 정보력이 떨어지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렇지, 추가 정보를 주면 정답이다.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출제가 되죠. 요번에도 또 나왔어요. 그리고 감탄사, 감탄사 오, 오가 들리면 정답이 되죠. 그죠? 야, 지금 안에서 할까? 밖에서 할까? 아, 지금 밖은 늘 추워요. 오, 해갖고 It is still cold outside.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O, O, H 이런 게 들리면 이제 답이 되죠. 그리고 yet 들려도 답이 잘 돼. Yet. 그래가지고 어우, 나는 저 아직 그 사인 안 했어요. I haven't signed it yet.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 이제 그런 거 있죠. 그런 게 이제 또 출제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준비 다 됐어? 그 뭐 이제 뭐 할 때 거의 다 끝나가. I'm almost finished. I'm almost finished. 그런 식으로 나온 것도 이제 답이고, but 들리면 답이 잘 된다. 이런 거 기억나요? But. But이 들리면 어우, 뭐 우리 여기 뭐 선수들이 그냥 다 있어가지고 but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그런 것도 이제 요번에 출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의문문 예를 들어서 저런 거 있잖아요. 의무적이다. 의무적이다라고 할 때 형용사가 기억나세요? 파트 5에도 답으로 잘 나오는데 이게 파트 2에 31번에 나왔어요. 이번에 파트 2가 어려웠다고 여러분이 난이도 투표를 해주셨죠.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도 생각해 보면 There is a mandatory training on Friday. 아, 그 이제 야, 너 목요일이 좋아? 금요일이 좋아? 아, 금요일은 꼭 내가 가야 되는 훈련이 있어. 그러니까 목요일이 좋을 것 같아. 이게 답인데 그걸 There is a mandatory training on Friday. 아, 이런 식으로 답을 냈어요. 그런 게 이제 31번 다운 문제였죠.
3, 4는 좀 더 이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 파트 5로 좀 한번 넘어가 볼게요. 파트 5. 파트 5 얘기해 보면 파트 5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대명사의 격 매번 출제된다. 101번 there, there가 이제 출제가 됐죠. 그리고 상관관계, 상관관계 늘 나온다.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 요번에 both A and B가 나왔어요. Both, B-O-T-H 집어넣는 게 이번에 출제가 됐죠. 그리고 아주 쉬운 거. 근데 토익이 좋아하는 표현이 be responsible for. 그죠? Be responsible for. 이제 채팅도 지쳤다, 여러분. 그죠? There 하나 써주고 their, both A and B 누가 하나 써주시고 both, both. 그리고 be responsible for. 오, 그래, 그래. 리차드. 얘 막 터지네. 오, thank you. Be responsible for. 이런 거 responsible 집어넣는 거 이런 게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됐죠. 그리고 조언이라는 단어 advice. Advice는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dvice, I found the advice helpful. Helpful. 나는 그 조언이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런 스타일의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I found the advice 그 다음에 helpful 오형식 스타일로 이제 출제가 됐죠. Helpful, helpful 이런 게 이제 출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본동사 자리가 이제 나오는데 그게 이제 과거로 탁 답으로 터졌어요. 그래서 arrived, 뭐 arrival이냐, 뭐 arrive냐, 뭐 수의 일치도 맞추고 뭐 이래저래 다 따져보면 이 본동사 자리 과거 시제가 딱 맞아서 arrived 이런 거 ing to부정사는 본동사가 될 수 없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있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아프리카 때 엄청나게 많이 했던 거 있잖아. 그 배달 완료의 by, 지속지연의 until. 자, 우리 천재들 여기 다 모여 있으니까 자, by랑 잘 어울리는 거. 오늘 by가 답이었어요. 제 배달 완료 한번 쭉 정리해 봅시다. 응? Send, submit, deliver. 이게 배달하는 send, submit, deliver. 그리고 완료, 끝내는 거. Finish, complete, over 이런 거 끝내는 거. 그런 거가 by랑 잘 어울리죠. 배달 완료의 by. 그죠? 그래서 send, submit, deliver. 오, 뭐 그냥 탁탁 나오네. 그죠? Finish, complete, be over 이런 것들은 이제 by랑 잘 어울리고 지속 지연의 아, 지속지연의 until. 지금까지는 by예요. 지속지연의 until. Last, 지속하다. Last. 그 다음에 지연. Postpone, delay. Last, postpone, delay. Wait, stay, remain. 이런 것들. Wait, stay, remain. Last, postpone, delay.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지속지연이죠. 그런 게 until과 잘 어울린다. 알았죠? 우리 천재들이 다 팍. 그리고 expert란 단어는 형용사 역할도 해요. 명사로 전문가도 되지만 그래서 expert가 명사를 꾸며줬어요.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 expert. 보기 중에 expertise 이런 건 답이 안 돼요. expertise는 전문 지식이라는 명사였죠. 그래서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시제가 현재나 현재 진행형이면 지금 이렇다, 이러는 중이다. 그럼 now예요. Now. Now도 답으로 잘 나와. 그죠? 이번에 이제 now가 정답으로 나온 게 또 있었죠. 그리고 이제 접속사 이랬다, 비록 저렇지만, 비록 저렇지만 토익이 제일 좋아하는 접속사 though. 토익은 although를 병적으로 좋아한다. 알죠? 이제 그게 이제 또 출제가 됐죠. 그리고 이제 확인해 보다 할 때 check, 네, 문맥상 맞는 동사. 그리고 be able to, 뭐 to counsel, counsel이 이제 counsel이죠. 이제 그런 거 있었고. 여러분, 영업 실적을 뭐라 그러지? 영업 실적 수치. 영업 실적을 뭐라 그러지? 아, 여러분 천재들이잖아. Sales figures, 그죠? Sales figures. 그때 figures, 이 figure를 뭐 우리 뭐 figure 해가지고 그 형상 이런 걸 가리킬 때도 쓰지만 토익에서는 수치, 그죠? 매출, 수치 얘기할 때 sales figures. 아, 요게 또 이제 출제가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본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게 명령문이죠. 그죠? 그래서 brighten up, 밝게 해보십시오. Blah blah 하면서 이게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Brighten, brighten, 그죠? 우리 천재들이 그걸 다 따라서 하네. 와, 에이미 토익이란 친구까지 와가지고, 그래서 blah blah해서 brighten이 시작이 대문자로 문장 처음 시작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어휘로 control, control이 문맥에 맞는 게 있었고, 그 다음 뭐는 별도로 하고, 뭐는 별도로 하고가 뭐죠? Aside from, 그죠? Aside from. 뭐는 별도로 하고, aside from 명사, 커마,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왔죠. 아, 그죠? Army 토익이야? 군 토익이야? 군대 토익? 하여튼 좀 특이한 친구도 있네. 그 다음에 열렬히 기대한다 할 때 eagerly waiting for, eagerly awaiting, blah blah. Eagerly가 이제 열렬히 이런 단어가 또 만들어지죠. 아, 좋아요. 그냥 뭐 천재들이 채팅이 엄청 빠른데.
그 다음에 형용사 같이 생겼지만 명사인 승인이란 단어가 뭐죠? 승인. 승인이 approval이에요. approval. Approval이라는 단어가 또 명사로 있었죠. 명사 자리에 이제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광범위한 지식, 뭐 대대적인 무엇, 뭐 이런 거 할 때 extensive, extensive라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게 이제 만들어지고, 오, 막 터지는데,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뭐 한다 할 때 부사가 우선 나왔어요. 그 부사가 effectively, effectively가 이제 출제가 됐죠. 그리고 여러분 뭐 이걸 forbid냐 refrain이냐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요. 아까 시험 후기 때 forbid냐 refrain이냐. refrain from이지. refrain from. 그죠? refrain from이 refrain을 답으로 출제를 했었죠. 훌륭한데? 아미 토익이 누군지 궁금하다. 그지? 자, 그리고 이제 proposals, proposals 명사로 이제 그게 답인 게 또 있었습니다. 또 요번에 작년에서 지금까지 중에 1등 전치사는 이제 여전히 for예요. for. 전치사 for가 잘 나와요. 파트 5에서. 2등 전치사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어. Within이 많이 나오더라고. Within. Within, 뭐 within walking distance, within 24 hours. 그 within이 이번에 출제가 됐죠. 그죠? 아, 그게 또 아주 새롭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어려웠던 게 anyone who 그 다음에 동사에 s가 붙었어요. 동사에 s가 붙었다는 얘기는 anyone 같이 그 단수여야 돼. Those who 하면은 그 뒤에 동사에는 예를 들어 help라 그러면 help에 s가 안 붙죠. 그죠? 아, 그래서 those는 오답. 요번에 얄미웠어. Those는 안 되고, 그렇지. Anyone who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s가 붙는 게, 아, 그게 답이었어요. 크, 잘하네. 아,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우리 수업 시간에 엄청나게 많이 한 거. 아프리카 TV 때도 엄청나게 많이 한 거. 직전 직후 총정리. 응? Right after, soon after, immediately after, promptly after 뭐 많죠. 근데 거기에 이제 여기 그 immediately after가 나왔죠. Immediately after 직후에 그 immediately 집어넣는 거. Immediately before도 있어요. 뭐 근데 이제 right, immediately, soon, 뭐 promptly, shortly 이런 것들이 이제 after. 오우, 조현서 엄청 나오는데 리차드, 조현서, 뭐 송인우, 천재들이야, 천재들. 그 다음에 여러분 구상, 계획, 구상이나 계획이란 단어가 창의적인이란 형용사도 되는 단어가 initiative죠. Initiative.
여러분, 제가 옛날에 타임지 읽었어요. 제가 고대 타임반 회장도 했잖아. 그때 SDI라는 게 있었어. SDI. SDI 뭐 삼성 SDI 아닌가? 아니야. SDI가 전략 방위 구상이라고 그래서 옛날에 우주 전쟁을 준비했어요. 레이건 시대 때. 제가 그때도 타임지를 읽었어. 그때 Strategic Defense Initiative. 전략 방위 구상. Strategic Defense Initiative. 멋있죠? 그 initiative가 요번에 구상, 계획의 뜻으로 요번에 출제가 됐어요. 알았죠? 어우, 야, 이 심야에 친구들이 막 늘어나는데 지금 오신 친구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아, 좋아요 누를 때까지 잠시 우리 쉽시다. 우리 매니저들이 열심히 띄워주시는데 thank you. 좋아요 올라가고 오늘 구독자 우리 3,500명 넘은 거 알아요? 아, 오늘 우리 올해 100만 넘어갑시다. 아, 꿈을 크게 가져야 돼. 오케이? 아, 이 유튜브 구독자 올라가야지. 그리고 이제 우리 많이 했던 게 as long as가 if와 같은 접속사예요. as long as가 뭐뭐만큼 긴도 있지만 if와 같은 접속사로 as long as, 아, 이게 이제 또 출제가 됐죠. 그리고 이제 급격히 올랐다, 급격히 떨어졌다, 뭐 이런 거 할 때 급격히가 이제 dramatically죠. dramatically. 이건 뭐 답으로 많이 나와. 제가 이제 과거 1월 기출을 쭉 정리해 보면 이 dramatically가 또 많이 나왔다고. 어우, 얼민 토익도 아주 잘하네. 아, 훌륭해요. 네, 그리고 이제 뭐의 공로를 인정하여 상을 준다. 이럴 때 in recognition of, in recognition of. 야, 우리 매니저들은 천재다. 이 타자가 왜 이렇게 빨라? 최고야, 최고. 그죠? In recognition of. 그죠? 이게 뭐 in honor of, in celebration of, 뭐 in observance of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공로를 인정해서 상을 준다 할 때 in recognition of. 좋아, 좋아, 좋아. 아주 훌륭해요. 그런 게 또 있었고 명사를 꾸미는 거는 형용사이다. 뭐 repetitive 이런 것도 옛날에 있는데 이번엔 repetitious, repetitious가 출제가 됐어요. 형용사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거로 repetitious. 그리고 여러분, 독점적인 거 되게 좋아해. 토익은 독점적인 걸 너무 좋아해서 exclusive하다. 오로지 배타적으로 이런 사람들, 여기 우리 저 스패너 하나씩 갖고 있는 친구들, 제가 사랑하는 우리 moderator들이야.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과는 이제 우리가 exclusive하지. 우리 저 구독자 늘려가지고 연말에 파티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 꿈을 가지고 또 이렇게 만나봐야죠. exclusive. 이게 이제 독점적인 이런 뜻이에요. 원래 이제 독점권 할 때는 exclusive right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좋은 거죠, 뭐. Contact remainder가 contract Contract remainder? 아, reminder지, reminder. Contract reminder겠지. 그래서 이제 계약을 상기시키는 거. 저 친구는 또 이제 지금 후기하는데 다른 얘기하고 있어. 저 친구는 자기 세계에 빠져 있어. 햄돼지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laughs> 지금 우리 토익 후기하고 있어. 지금 그거 안 돼. 분위기 흔들지 마. 자, 그 다음에 파트 6에서 although, although가 이게 또 중요하죠. 여러분, 그 햄돼지는 저 친구는 그래도 너무 고마운 친구인데 640점이었나 시작이? 아, 640점에서 지금 850까지 간 우리 훌륭한 수강생이 햄돼지를 위해 박수 좀 한번 쳐줘, 여러분. 요번에 이제 수기도 써줬잖아. 아, 최명욱은 서강대 정치외교학과. 아, 훌륭한 친구야. 박수 좀 쳐줘. 오케이? 아, 예. 짝짝짝. 아, 감사합니다. 아, 훌륭한 친구야. 예, 고마워. 이렇게 또 여러분 또 작년에도 우리 이제 만점 받은 친구들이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성적표도 갖다 주시고 그럼 얼마나 좋아, 그지? 예, 예. 박수 좀 많이 쳐줘요. 이런 친구 응원해 줘야 이제 다음 시험에 저 친구 목표 빨리 900 넘기는 거거든. 예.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자, although를 토익이 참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아까 though도 있었지만 although가 또 나왔어요. 파트 6에서. 그리고 이제 일자리 기회에 대한 얘기여서 opportunity가 답인 것도 있었어요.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 opportunity 같은 게 이제 답으로 또 있었죠. 그리고 이제 if you are interested, 당신이 관심이 있으면 call me at 전화번호 알죠? If you are interested in TOEIC, 토익에 관심 있으면 please call me at 전화번호 556-0582로 전화 주세요. 알았죠? 그 김대균 <laughs> 어학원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이제 요번에 또 나왔는데 현재 진행형이 가까운 확정적 미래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다. 그래서 is hosting이 앞으로 주최할 것이다라는 확정된 미래예요. 알았죠? 그래서 is hosting이 요번에 또 출제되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 뭐 기왕이면 뭐 blah blah 하십시오 뭐 해가지고 나온 also도 답으로 나온 게 있었고요. 토익은 하여튼 저 파트 6 1등 시제는 미래예요, 미래. 그래가지고 이제 will be, will 써서 will be, 이것도 is hosting도 사실은 미래고 will be 할 때 will도 미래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게 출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throughout the day, 뭐 throughout the event, 그 행사 내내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throughout도 이제 답으로 출제가 되기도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어떤 학생이 아, instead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저 therefore가 맞다 그랬죠. 그래서 아, 이런 이런 도로가 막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교통 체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므로 대체 도로로 가세요. 그런 거지. 그 대신에 대체 뭐 대신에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therefore가 맞지 instead는 아니에요. 알았죠? 그걸 제가 분명히 후기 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뭐 후기 중에도 나왔죠. In addition to도 이제 출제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be able to 부정사가 나와서 to see, to see, to see, 그 be able to 이어져서 be able to see 이렇게 나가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독해동의어 문제로 좀 어려웠던 게 아까 말씀드린 그 있죠. Moderate가 출제가 됐어요. 조절하다, temper. Temper가 moderate인 거 이런 거 어렵지 않나요? 그런 걸 요번에 이제 제가 쓰는 어휘책에 넣으려고 그래요. 요번에 뭐 또 새로 뭐를 준비하는데 이런 걸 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오늘 시험 보신 분들이 힘들었다 그래요. 그리고 늦게나마 여러분 우리 유튜브에 그 뭐가 있어요. 난이도 투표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 보신 분들은 난이도 투표도 꼭 해주시고, 오늘 우리 밤늦게 이렇게 열었는데 우리 moderator들께서 스패너를 가지신 우리 매니저들께서 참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로 치면 매니저, 우리 유튜브로 치면 moderator들이 이렇게 밤늦게 도움을 많이 주셨네요. 우리 지금 구독자 3,500명인데 올해 10만 갑시다. 이제 현실적으로 10만, 궁극적으로는 100만까지 갑시다. 오케이? 조연서, 우리 화성의 정교 어린이 회장. <laughs> 고견님, thank you. 우리 가만히 있어. 우리 저 고견도 줘야지. 고견도 우리 스패너가 없네. 고견도 우리 줘야겠다. 고견도 채팅 한 번 더 해봐. 우리 고견 채팅 한 번 더 해볼까? 우리 돌프 고견도 채팅 한번 부탁해요. 오케이? 고견 우리 아프리카 TV 며칠 차 몇 시간 했지? 돌프 고견 우리 한동안 저분이 바빠가지고 요새 활동이 좀 없었는데 우리 아프리카 TV 2500시간은 넘었지? 2500일도 넘고. 근데 이 아프리카와 유튜브가 같이 해서 이 김대균 토익킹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더 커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2715일자 2631시간. 쉽지 않습니다. 우리 그 아프리카 가끔 쪽지 날라와. 여러분 아세요? 저도 애환이 있어요. 요새 방학이라 바쁘잖아. 근데 이 베스트 BJ는 한 달에 15시간 이상을 무조건 방송을 해야 돼. 그거 안 하면 막 경고 문자가 날라와요. 그래갖고 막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운전하다가도 막 찍고 그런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아프리카 TV도 응원해 주셔야지 또 방송 많이 또 발전하죠. 그죠? 여기 유튜브 오늘 또 이제 구독자 3,500 넘겼는데, 이제 더 넘어갈 수 있도록 이제 뭐 요번 달까지 10,000명은 만듭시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밤늦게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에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승진하고 취직되고 좋은 일이 많고 남자친구, 멋진 남자친구, 멋진 여자친구 생기고 좋은 일이 무척 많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See you again. Bye. 안녕. 감사합니다.